안녕하세요, 린즈예요. 오늘은 제가 여름옷 하울을 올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날씨가 쌀쌀해져서 이렇게 플리스를 개시할 날씨가 다시 돌아왔어요. 오늘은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플리스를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양털로 된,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 양털로 된 플리스와 양털이 유행하기 전에 우리가 흔히 입고 다녔던 요런 플리스 두 가지, 그리고 롱 플리스 한 가지, 이렇게 총 다섯 가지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오늘 보여드리는 옷은 모두 서울스토어에서 구입을 하였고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시다면 린즈애딕트 친구 할인 코드를 입력해서 조금 더 할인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제 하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는 이 양털 플리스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고렴이와 저렴이를 같이 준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먼저 보여드릴 옷은 후아유의 유니 덤블 후드 집업 카멜 색상인데요. 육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입어봤고요. 얘는 컬러도 정말 예쁜데 핏이 정말 이뻐요. 제가 올해 초였나 작년 말이었나 플리스를 너무 많이 구입을 했기 때문에 올해에는 구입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요. 인스타그램을 하면서 서울스토어 광고가 계속 뜨는데 이 플리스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 후아유 제품이. 그래서 이제 플리스에 다시 눈을 들이고 구입을 하게 됐는데, 제가 보통 팔십팔 반 사이즈를 입고 얘는 엑스라지 백오 사이즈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넉넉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왜 양털 플리스는 부피가 되게 커져가지고 부해 보이잖아요. 근데 박시하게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는다는 게 저는 큰 장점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퍼를 올렸을 때 뭔가 다른 양털을 입었을 때에 비해서 되게 부해 보이지 않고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목도 이렇게 싹 감싸주고, 저는 이 디테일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우리 겨울에 이렇게 다 지퍼 올리고 있으면 이 금속 부분이 계속 얼굴이나 목에 닿아서 차가운 게 되게 기분이 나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천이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퍼를 다 올려도 지퍼 부분이 닿을 일이 없고요. 모자도 이렇게 쏙 들어가요. 제가 두상이 짱구형 두상이어가지고 요 앞뒤가 길기 때문에 모자가 이렇게 어벙벙하게 떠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쏙 들어가고, 아까 제가 머리를 묶고 있었어요. 묶고 있었을 때 이렇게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카드 같은 거 쉽게 넣어 다니기에도 좋고, 요 주머니에도 지퍼가 달려있어요. 저는 지퍼가 되어 있는 주머니를 되게 좋아하는데 주머니도 있고, 여기 주머니에 똑같이 기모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왜 우리 겨울에 추워서 손 집어넣는데 면이 차가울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걱정 없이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이번에 후아유에서 이 플리스 디자인을 굉장히 잘 뽑은 것 같아요. 얘도 그렇고 이렇게 모자가 안 달린 디자인도 있거든요. 그 디자인도 정말 정말 예뻐가지고 지금 하나 더 살까 <laughs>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얘는 다음에 보여드릴 이 내셔널지오그래픽 후리스와 되게 비슷한데 물론 내셔널지오그래픽 게 훨씬 좋기는 해요. 핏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얘가 좀 가격대가 있어요. 십팔만 원에 가까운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육만 원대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내셔널지오그래픽의 코스토니 플리스를 보여드릴게요. 얘도 아까 후아유랑 똑같이 엑스라지 백오 사이즈를 구입을 했고요. 컬러는 베이지 컬러예요. 그리고 가격은 십칠만 구천 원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쿠폰을 좀 더 먹이면 훨씬 싸게 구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 내셔널지오그래픽 플리스도 입어봤는데요. 얘는 되게 아까 보여드린 후아유 플리스랑 되게 비슷해요. 근데 뭔가 다른 게 있다면 핏이, 물론 이 후아유 핏도 되게 이뻤지만 얘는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의 핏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설명을 해드리자면 약간 십 대와 이십 대 차이? 이십 대와 삼십 대 차이? 이런 느낌이에요. 얘네가 이제 십 대부터 이십 대 중반까지 입기 좋고 캐주얼한 느낌이라면 얘는 이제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까지 뭔가 살짝 고급스러운 느낌, 약간 격을 차려야 할 때, 하지만 패딩을 입긴 싫고 그렇다고 코트를 입기엔 너무 추울 때 요렇게 입기 좋은 그런 플리스였습니다. 그리고 얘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후아유는 이 소매 부분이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요런 느낌은 이제 다 갓 입었을 때는 좀 춥잖아요. 근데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요 소매까지 다 기모? 기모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입자마자 따뜻한 플리스이고요. 이렇게 지퍼를 올리면 요런 느낌이고, 얘는 아쉽게도 그 금속을 막아주는 부분은 요렇게 있긴 한데 요렇게 감싸져 있진 않아요. 그래도 막 금속이 닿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요렇게 모자를 썼을 때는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얘는 옷이 뭔가 딱 그냥 딱 옷 디자인만 봐도 나 내셔널지오그래픽 입는 사람이야 이런 느낌을 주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딱 좋은 게 온갖 군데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다 적혀 있어요. 여기 지퍼 부분에도, 가슴 부분에도, 요 팔에도 있고요. 요 팔이 이거 뜯는 거거든요. 요 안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소매, 정말 안 보이는 요 소매 작은 디테일에도 <laughs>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뭔가 플리스, 양털 플리스는 입고 싶다. 하지만 약간 어린애 느낌은 안 나면서 조금 고급스러운 플리스를 입고 싶다 할 때 정말 추천드리는 옷이고요. 정말 따뜻해요. 더워 죽겠어요. 지금 제가 실내에서 이제 촬영을 하면 창문을 못 열어요. 소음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걸 딱 입, 입었는데 진짜 무슨 더워요. 완전 더워가지고 이거 한겨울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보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얘를 다시 옷걸이에 걸면서 발견한 건데요. 여기 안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여기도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여행 갔을 때나 아니면 가방을 들고 나가기 싫을 때 여기 이런 주머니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에는 우리가 흔히 입었었던 플리스 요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다음은 요거예요. 얘는 파마컬렉션의 베이직 리버시블 플리스 아이보리 and 베이지 컬러인데요. 얘는 이름처럼 양면으로 되어 있는 플리스예요. 그리고 가격은 원래 구만 원인데 지금 서울스토어에서는 할인을 해서 사만 칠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얘는 제가 구입한 플리스 중에 뭐 진한 양털이랑 포함해서 가장 마음에 드는 플리스예요. 진짜 너무 이뻐요. <laughs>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입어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정말 딱 학교에서 입기 좋게 되어 있지 않나요? 그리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 팔십팔 반인 제가 입으면 이렇게 딱 그냥 넉넉한 일반적인 플리스 핏을 가지고 있어요. 좀 날씬하신 분들이 입었을 때는 엄청 박시할 수 있는데 제가 상세 페이지에서 봤을 때 날씬하신 분이 입어도 이쁘게 핏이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요. 팔도 딱 맞아요. 저는 얘가 좋았던 게 일단 너무 부드럽고 컬러가 되게 이뻐요. 제가 후에 보여드릴 거지만 이 안쪽에 있는 컬러가 진짜 이쁘거든요. 그리고 요걸 잠그면은 요런 느낌이에요. 예쁘죠? 그냥 어디 나갈 때 그냥 슥슥 걸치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 입고서 정말 딱 학생분들이 교복 위에 학교에서 입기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입었을 때 정말 너무 포근하고 담요를 이렇게 칭칭 두르고 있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를 만져봤을 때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반대로 한번 뒤집어서 입어볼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컬러가 너무 예쁜 베이지 아닌가요? 너무 딥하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고 딱 예쁜 베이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양면이라고 하면은 어느 한쪽은 안 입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양쪽 너무 다 이쁘고 오히려 안쪽이 더 이쁠 정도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플리스를 고르면서 아, 뭘 뺄까 하면서 이렇게 보다가 얘를 한번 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상세 페이지를 봤을 때 안에 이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아, 얘는 꼭 사야겠다 그랬던 옷이고요. 진짜 학생분들이 너무 입기 좋고 회사원분들도 회사에서 가볍게 따뜻하게 걸치기 좋은 옷이에요. 딱 요즘 같은 날씨에 입기 좋고요. 얘가 조금 아쉬운 거는 이 부분 있죠. <laughs> 이 부분이 포켓이 아니에요. 그냥 장식이거든요. 여기가 포켓이었으면 정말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었을 것 같은 옷인데 여기 포켓이 하나 없어가지고 한 구십오 점 정도인 옷입니다. 너무 가볍고 편하고 너무 좋아요. 그렇다고 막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고 오만 원 이하로 좋게 구입할 수 있는 플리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플리스는 퍼스텝의 킵 플리스 듀얼 집업 자켓인데요. 얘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얘보다 조금 더 담요? 담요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얘를 구입한 데에는 딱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색깔 때문이에요. 우리가 보통 후리스를 구경할 때 보통 베이지, 아이보리, 뭐 많으면 네이비, 블랙 이렇게 네 가지에 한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퍼스텝 플리스는 노랑, 이렇게 노란색도 있었고 뭐 베이지도 물론 있었고 블랙도 물론 있었고 레드 컬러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는 겨울에 그냥 베이지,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외투를 한정지어서 입게 되는데 이렇게 화사하게 입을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대도 원래 구만 원대에서 지금 오만 원대로 할인을 하고 있어요. 사이즈는 제가 M을 골랐는데요. 제가 원래 엑스라지로 주문을 했었는데 정말 너무 큰 거예요. 엑스라지가 나한테 이만큼 크면은 도대체 누가 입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한번 입어볼게요. 제가 M 사이즈를 입으면 딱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엑스라지가 너무 컸어가지고 근데 M 사이즈가 얘네들이랑 사이즈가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M을 살까 라지를 살까 고민하다가 M을 했는데 M이 조금 타이트하기는 해요. 왜 우리 외투는 조금 크게 입잖아요. 그래서 지퍼를 옮기면은 이런 느낌인데요. 막 엄청 큰 건 아니고 딱 적당한 핏이지만 저는 좀 박시하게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딱 적당한 핏이다, 박시하진 않고 그냥 입기 좋은 핏이다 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옷을 구입하실 때 좀 사이즈에 유의하셔가지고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얘 핏이 모델이 입은 거는 되게 박시하게 입었거든요. 근데 저는 정 사이즈 느낌으로 입으니까 여기 요 밑에 고무줄이 있어가지고 약간 핏이 패딩 같은 느낌이 드네요. 숏패딩 같은. 그래서 이 제품도 학생분들이 학교에서 입기 좋은 그런 옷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연노랑색 되게 이쁘죠? 겨울에는 보기 힘든 그런 연노랑색으로 되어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양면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뒤집으면 그레이 컬러가 나오는데 얘도 디자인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노란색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노란색을 구입했는데 제가 유일하게 안 좋아하는 색깔이 회색이에요. 그래서 회색이 매치되어 있어가지고 이 안쪽 면으로는 안 입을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입어봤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좀 예쁜 학교 체육복 같지 않나요? 그래서 얘는 제가 아마 집에서 따뜻하게 입거나 어디 친구 집 놀러 갈 때 좀 편하게 입는 자리에 입기 좋은 그런 옷인 것 같아요. 그냥 딱 학교에서 야자 시간에 아니면 그냥 뭐 외투 걸칠 때 입기 좋은 옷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프랑켄모노의 롱 양털 후리스 집업인데요. 제가 지난번 양털 영상에서 프랑켄모노 플리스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걔는 짧은 걸로 하얀색이었는데요. 저는 그 양털 자켓을 제가 가지고 있는 양털 중에서 가장 자주 입고 다녔어요. 왜냐면 그게 되게 가벼우면서 얇고 얇은데 따뜻해가지고 엄청 추운 겨울 말고는 좀 쌀쌀한 겨울에는 항상 그걸 입고 다녔었거든요. 되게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같은 디자인이지만 이렇게 길게 나온 이 친구를 한번 구입을 해보았어요. 항상 좀 긴 플리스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블랙으로 고른 이유는 화이트로 고르면 너무 튈 것 같은데 저는 너무 튀는 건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약간 그림자 룩으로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프리 사이즈고요. 가격은 원래 아까 내셔널지오그래픽 것 같이 십칠만 구천 원인데 지금 사만 원대로 할인을 하고 있네요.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입으면은 약간 롱코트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혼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카메라를 움직일 수 없어가지고 길이를 보여드리긴 좀 어려운데 제가 백육십일, 백육십에서 백육십일 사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키거든요. 근데 제 종아리를 거의 다 덮을 정도로 발목에서 한 이 정도 올라올 정도 길이에요. 그래서 온몸을 거의 다 덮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키 크신 분들은 조금 더 이쁘게 <laughs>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는 이렇게 있고 얘도 지퍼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여기 프랑켄모노 여기도 지퍼가 달려있고요. 저는 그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프랑켄모노 화이트 여기 네이비로 되어 있는 거 여기 주머니 정말 잘 썼거든요. 항상 교통카드를 넣고 다녔어요. 그래서 얘도 한번 지퍼를 올려볼게요. 근데 이게 지퍼가 이게 되게 긴데도 불구하고 한 무릎 위에 지퍼 끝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걷는데도 무리가 없고 이 지퍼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밑에를 좀 더 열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어디 친구 만날 때도 있겠지만 우리 왜 집에 있을 때 잠옷 입고 있는데 잠깐 편의점을 가야 한다거나 뭐 잠깐 나가야 한다거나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정말 싹 옷을 가려주면서 입기 좋은 그런 옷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 옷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게 프리 사이즈인데도 저한테 살짝 크거든요. 그래서 좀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입기 어려울 것 같고 키가 크신 분들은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 같은 그런 옷입니다. 제가 입, 입어도 이렇게 좀 헐렁헐렁 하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아, 요 밑에를 보여드릴 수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이렇, 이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양면이라서 이야!
이렇게 뒤집어서 입을 수 있는데요. 약간 이렇게 뒤집어 입으면은 약간 우비나 패딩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 양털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더 따뜻한 그런 느낌입니다. 만약에 이걸 입고 나갔는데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할 때 이렇게 뒤집어서 입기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안쪽에도 물론 주머니가 있고요. 네, 이렇게 플리스 다섯 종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플리스 찾으셨나요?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것 이외에도 서울스토어에 진짜 다양한 플리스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정말 너무 예쁜 것들도 많고 다시 양털 유행이 돌면서 너무나도 예쁜 제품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플리스 찾으셔가지고 올 겨울도 따뜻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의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